친구들 안녕! 헤이 럭키의 럭키예요. 오늘은 촬영 친구의 카메라가 도착하였습니다. 그럼 친구들 고고 쌩!
안녕하세요. 프로 지름러 추띠 쇼띠. 오늘의 <laughs> 지름 모품목을 한번 까보겠습니다. 까볼까요?
예예예!
추띠 쇼띠. 따다당. 뭐야? 박스는 버립니다. 잘라볼까요? 아기 촬영 친구
미니 촬영 친구, 미니 촬영 친구!
추띠 손 치워주세요. 위험합니다. 가위라서. 쇼띠 쇼띠 됐습니다. 어? 이거 뭐죠?
지금 앞에 있는 분이 선물을 주셨는데요.
<laughs> 6D 마크 6D 마크 버리고. 자, 어? 정품 적혀있죠? 미니 촬영 친구 좀 비켜보세요. 근데 이 봉인 실이 없네요. 이거 원래 없습니까? 그래서 핸드폰에 다 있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비켜주세요.
네.
비켜주세요.
제가 비키게 해드릴게요.
캐논 제품만이 드리는 특별한 혜택
이벤트!
됐습니다. 버리세요. 연습 매뉴얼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. 볼 필요 없습니다. 버리세요. 자, 제품 보증서 이거 필요합니다. 이거 나중에 보증서 이거 정품 등록해야 됩니다. EF full frame EF 렌즈군이죠.
필요 없고요.
아닙니다. 이거 필요합니다. 이거 나중에 또 아빠 렌즈 사야 돼요.
아빠?
짠, 짠, 짜잔. 6D 마크 2를 개봉.
하였습니다!
<laughs> 렌즈가 없어서 찍을 수가 없어요. 그럼 이제 마무리 인사할까요? 안에 구성품은 바디 버리면 안 돼요. 케이블, 충전기, 정품 충전기 들어있고요. 스트랩, 캐논 정품 빨간색 스트랩,
이건 또 뭔가요?
파워레리.
또 있을까요? 설마 설마 했더니 없네요.
자, 이제 박스 혹시나 제품 등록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박스는 버릴 수가 없고요. 그럼 그만 안녕. 추띠 쇼띠였습니다.
친구들 안녕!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럭키 사랑해주세요.